안녕하세요. 오늘은 제2과 성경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것은요, 무엇이 소중한가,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창세기 25장 34절에 기록되기를요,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팥죽 한 그릇과 장자의 명분이 지금 대비되어서 나옵니다. 결국 에서가 장자의 명분보다 팥죽 한 그릇을 선택했던 그 신앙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는 것, 무엇이 더 중요하고 무엇이 더 우선순위인가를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이 에서와 야곱의 관계에 있어서 자칫 이 하나님의 말씀을 첫째와 둘째, 때로는 형제 간의 그러한 갈등으로 해석하는 것은 올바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왜 그러냐면요, 이 성경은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볼 때 주 안에서 우리는 모두 다 장자이고요. 누구나 에서이고 누구나 야곱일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 안에서는요, 첫째와 둘째의 구분이 없습니다. 에서가 야곱이 되고요, 야곱이 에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생물학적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영적으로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19장 30절에 기록된 것처럼요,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이렇게 여러분들 기록되어 있고요. 로마서 11장 20절에도 기록되기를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이 하나님의 은혜와 이 도덕의 문제에 대해서 이거야 하나님의 이 말씀이 어떠한 도덕책으로, 이 도덕이 은혜보다 우선일 수는 여러분 없습니다. 야곱이 도덕적이지는 못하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야곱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우리가 돌아보면서요, 우리도 이와 같은 은혜를 입고 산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아, 야곱이 도덕적이지 못한데 어떻게 은혜를 입을 수 있을까? 하지만 우리도 그와 같은 은혜를 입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돌아보면은요, 도덕적으로 완벽한 삶을 살람, 그래도 굉장히 진짜 법 없이 사는 사람이야 라고 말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지만, 도덕적으로 완벽한 삶을 살아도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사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곧 하나님의 구원과 무관하게 살아가는 삶이라는 거예요. 사람의 눈에 보기에는 훌륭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영적으로는 그 사람은 여러분 불쌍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그럼 신앙인은 여러분들 어떤 사람일까요? 어떻게 보면은 도덕적으로는 완전할지 모르지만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도리어 변화받아서요, 하나님 보시기에 사람 보시기에 변화된 삶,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삶으로 도리어 도덕적으로 성숙한 삶의 변화를 이루어가는 것이, 그것이 신앙의 삶으로 여러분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앙인의 기초는 도덕이 아니라 은혜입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어떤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성화되고 하나님 보시기에 그 은혜를 힘입어서 영적으로 도덕적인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왜냐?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죽은 사람이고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이 에서와 야곱을 단순히 하나님이 첫째는 안 좋아하고 둘째는 사랑하시나 보다, 그런 여러분 개념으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우리가 누구나 에서 같은 삶을 선택할 것이냐, 야곱 같은 삶을 선택할 것이냐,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도덕이 앞선 사람이 되냐, 은혜가 앞선 사람이 되냐, 그 은혜 위에 우리가 하나님의 보시기에 합당한 성품의 사람으로 세워져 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오늘도 깨달을 수 있는 것은요, 시계냐 나침반이냐의 문제, 혹 가치관의 문제입니다. 결국 그럼 에서와 야곱의 차이는 생물학적인 차이가 아니다. 첫째라서 하나님이 선택하지 않고 둘째라서 하나님이 선택한 것이 아니라 결국 가치관의 차이고 신앙의 차이입니다. 에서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눈에 보이는 것이 더 소중한 사람, 한 끼 식사가 더 소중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야곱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소중한 사람, 장자의 명분을 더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었어요. 도덕적으로는 그렇죠. 형제간에 어떻게 배고픈 형한테 팥죽 한 그릇을 가지고 거리할 수 있어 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그 안에 있는 이 녹아있는 삶의 가치관이 이만큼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스티븐 코비라는 사람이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라는 책을 썼는데요. 이 책의 내용을 우리가 돌아볼 때 인생의 성공과 행복의 기준은 시계가 아니라 나침판을 따라 사는 것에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곧 속도보다도 방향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무리 빨리 해도요, 방향이 잘못되었다면 그것은 여러분들 헛된 수고밖에 안 되는 거죠. 때로는 더디더라도 방향을 바로잡아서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택은 내가 어디에 우선순위와 가치를 두고 살고 있는지를 알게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의 시간과 나의 물질을 어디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지를 보면 나의 우선순위와 가치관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를 돌아볼 때 에서와 야곱의 그 가치관은 신앙적으로 여러분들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에서와 야곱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건 당장과 나중이에요. 에서는 매사에 성급했습니다.
창세기 25장 34절의 말씀에 보면은요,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굉장히 여러분들 단순합니다. 성급합니다. 즉흥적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여러분 성격 탓으로 몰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에서는 즉각적인 만족을 구하는 삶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어요. 당장. 하지만 야곱은 약속을 바라보면서요, 눈앞의 이익을 잠시 유보할 줄 알았습니다. 이것이 뭐냐? 나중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잘 이해할 수 있는 마시멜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마시멜로 하나를 앞에 놓고 아이한테 15분을 참으면 하나를 더 주는 만족유예 실험을 합니다. 근데 이 실험의 결과가 뭡니까? 잘 참은 아이가 그렇지 않은 아이보다 훗날 성공할 확률이 훨씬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시멜로 이야기의 교훈은요, 마시멜로를 먹지 마! 그것이 아니라 아직은이라는 거예요. 아직은. 마시멜로를 아직은 먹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요, 현재 만족을 잠시만 유예하면 더 큰 성공을 누린다는 메시지가 있다는 거죠. 그런 의미를 돌아볼 때 우리가 이 먹는 것하고 견줄 수 없는 절대적인 것. 그러니까 이 야곱은 이 먹는 것과 좋게 견딜 수 없는 절대적인 영원한 것을 야곱은 알았고 소망했다는 거예요. 그 장자의 명분의 가치가 단순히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그냥 복을 받는 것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야곱은 알았다는 거예요. 만약에 에서가 아직을 알았더라면, 그것을 지금 그 팥죽 한 그릇이 아니야, 나중에 문제라고 생각했더라면 그의 삶은 분명 변하였을 겁니다. 그럼 이 에서가 나중에 가치를 몰랐다면 그럼 야곱도 놓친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야곱은 무엇을 깨닫지 못했을까요? 야곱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의 소중함은 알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였다는 겁니다. 그 말은 에서는 잠깐의 허기를 견디지 못했지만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의 때를 기다리지 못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박국 2장 3절에 보면 믿음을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하박국 2장 4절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니까 이 하박국 선지자는 믿음은 뭐냐? 인내요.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되는 것은요, 성경에는요, 삶의 도덕적인 교훈과 지혜가 넘쳐납니다. 하지만 성경의 기초와 결론은 도덕이 아니라 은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은 도덕적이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은혜가 하나님의 선물로 받은 것이지 노력의 대가로 얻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아는 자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되는 것은 은혜는 거저 주시지만 믿음은 기다려야 합니다. 살아갈수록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일들이 생깁니다. 그때 주님의 손에 맡기고 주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약속이 성취되는 시점은 주님이 결정하신다는 믿음을 야곱이 좀 더 일찍 배웠더라면 야곱의 삶은 달라졌을 것입니다. 은혜란 때를 아는 삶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로 받았다면, 그 은혜를 입은 자라면 그 하나님의 때를 믿음으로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성숙한 신앙의 태도가 이 야곱을 통해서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야곱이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삶을 살았더라면 야곱의 삶도 분명 많이 달라졌을 겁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야곱은 또 다른 험난한 세월을 살아야 됐다는 것을 우리가 보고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도 도덕적이지 못한 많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은혜로 말미암아 여기까지 왔는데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 좀 더 도덕적으로나 영육간의 성숙한 신앙인으로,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때를 믿음으로 기다리고 인내하며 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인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같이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에서와 야곱을 통해서 과연 나는 내 삶 속에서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가? 내 삶의 가치관의 중심이 무엇이 자리를 잡고 있는지를 이 시간 한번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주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해서 어려움을 당한 일은 무엇이었나요? 내가 정말로 성급한 결정으로 때로는 내가 믿음으로 인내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당한 일들이 무엇인지 한번 돌아보면서 실패를 통해서 내가 어려웠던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무엇이었고 내가 어떠한 신앙의 태도로 살아가야 될런지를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시간 동안 함께 나눌 수 있어서 감사드렸고요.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적인 복을 소중히 여기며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적용하면서 깨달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